안녕하세요. 포르모사 링크 진행자 손전홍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권위를 자랑하는 노벨상. 매년 10월이 되면 돌아오는 타이완의 노벨상 앓이는 야구 시즌이 되면 돌아오는 타이완 야구 이대로 좋은가와 함께 모든 언론이 주기적으로 치르는 가슴앓이인 것 같습니다. 노벨상이 처음 시작된 건 1901년 발명가 알프레트 노벨의 유언에서 비롯되었는데요. 지난해 인류에 가장 큰 공헌을 한 사람에게 상을 수여하라. 이 단호하고도 명확한 노벨의 뜻은 지금까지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벨상, 국적도 이념도 종교도 따지지 않습니다. 단지 살아있는 지금의 사람이라면 누구나 노벨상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누가 노벨상을 받는가는 매년 범지구적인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특히 노벨과학상, 국가의 기초과학과 원천 기술 경쟁력을 가늠하는 지표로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는데, 일본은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에 이어 화학상까지 거머쥐며 기초과학 강국의 위상을 보여줬습니다. 지금까지 이웃나라 일본은 31번째 노벨상 수상자를 배출했는데, 이 중 과학 분야 수상 내역을 살펴보면 물리학상 12명, 화학상 9명, 생리의학상 6명 등 총 27명을 배출했어요. 10명 중 8명이 노벨 과학상을 수상한 셈인데, 지금까지 단 한 번 노벨 화학상 수상자 1명만 배출한 타이완과는 점점 비교 대상에서 멀어지고 있습니다. 때는 1986년 10월 신주 출신의 리웬저 박사가 캐나다의 존 폴라니, 미국의 두드니 허시바와 함께 노벨 화학상 공동 수상자로 선정되자 타이완이 들썩였습니다. 리웬저 박사는 수상 당시 미국 UC 버클리 교수였지만 어쨌든 타이완 북서쪽 신주에서 태어나 국립타이완대학교에서 학사를, 국립칭화대학교에서 석사 과정까지 마친 순수 국내 과학자라는 이유로 열광했어요. 노벨 과학상을 타이완에 처음 안겨준 리웬저 박사님은 교차 분자빙 기술을 발견한 공로를 인정받아 노벨 화학상을 수상했는데, 86년 노벨상을 받은 이 교차 분자빙 기술이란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기초 반응을 추적함으로써 화학 반응을 가장 근본적인 수준에서 이해하는 방법이에요. 눈에 안 보이는 분자가 만나서 충돌해 발생하는 화학 반응을 실험으로 처음 증명해낸 리웬저 박사님의 연구는 당시 화학계에선 혁명적인 일로 많은 과학자들에게 실험에 눈을 뜨게 해줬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중앙연구원은 1927년 설립된 중화민국 타이완 최고의 종합연구기관입니다. 리웬저 박사는 1994년 노벨화학상 수상자로서 미국에서 누릴 수 있는 특혜와 명성, UC 버클리의 교수직을 버리고 오직 조국의 과학 발전과 후학 양성을 위해 영구 귀국해 중앙연구원의 제7대 원장에 취임했죠. 2006년까지 중앙연구원 원장을 지낸 리웬저 박사는 2007년에는 교황 베네딕토 14세가 독일 막스 프랑크 연구소의 클라우스 폰 클리칭 교수와 함께 교황청 과학원 위원회 임명, 2002년 멕시코 에이펙 정상회의, 2003년 태국 에이펙 정상회의, 2004년 칠레 에이펙 정상회의까지 3년 연속 타이완 에이펙 특사로 활약하기도 했어요. 어쨌든 타이완 2000년대 들어 과학기술 수준이 높아지고 신진 과학자들을 배출하기 위한 정부의 노력이 더해지면서 젊은 과학자들이 세계적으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 제2의 리웬저 박사를 배출하려면 무엇보다도 기초과학에 대한 장기적인 투자와 도전적 창의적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등 준비를 체계적으로 추진해 나가는 데 있는데, 사실 20년 전 타이완 정부는요, 노벨 과학상을 받을 수 있는 수상 후보자의 인재 양성을 목표로 이를 뒷받침해줄 수 있는 일명 공정 프로젝트를 가동하고 막대한 과학 연구비와 더불어 리웬저 박사 등 과학자들이 후학 양성에 힘썼지만 타이완 출신 노벨 과학상 수상자 이 40년 전 리웬저 박사님이 노벨 화학상을 수상한 뒤 오랫동안 과학 분야에서 수상자를 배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타이완 국민 모두가 말하는 제2의 리웬저 라이칭더 총통이 향후 30년 안에 노벨 과학상 수상자 3명 배출을 목표로 하는 일명 333 노벨 프로젝트를 선포하며 다시 한번 타이완 출신 노벨 과학상 수상자를 배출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라이칭더 총통은 지난 11일 열린 2025년도 총통 과학상 시상식에서 먼저 국립타이완대학교와 중앙연구원 전국 10개 최상위 학술기관이 공동 추진하는 타이완 브릿지 프로젝트가 어제부로 정식 가동되었는데, 이 프로젝트를 통해 올해부터 내년까지 노벨상 수상자 31명을 타이완에 초청해 공개 강연, 미니 토론 등 이 다양한 형식의 국제학술 교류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타이완 정부는 앞으로도 과학 분야에서 전략적인 접근을 취하며 민간의 역량을 결합하고 기초과학 인재를 양성하며 더 나은 연구 환경을 제공함으로써 타이완이 세계 과학 발전에 더 많은 기여를 하도록 하고, 이와 더불어 세계와의 협력을 심화하여 타이완을 글로벌 지식 혁신의 중요한 허브로 구축하겠다고 강조하면서 향후 30년 안에 생리의학상, 물리학상, 화학상 등 세계 과학 부문에서 최소 3명의 노벨 수상자를 배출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는데, 직접 들어보시죠.
昨天，台湾桥梁计划已经启动，由台湾大学和中研院共同主导，与全国10所顶尖学术机构一起推动。从今年到明年，一共邀请31位诺贝尔奖得主来台，以公开演讲、小型讨论等多元方式进行国际学术交流。我们将继续努力，加深台湾与世界的合作链接，将台湾建构成为全球知识创新的重要枢纽。政府也会在科学领域采取策略性的做法，结合民间力量，致力培育人才，提供更好的研究环境，让台湾为世界的科学发展做出更多贡献。希望在30年内水到渠成，台湾在物理、化学、医学等3个领域内，至少能够增加3位诺贝尔奖得主。
이처럼 라이 총통은 향후 30년 안에 3명의 노벨 과학 수상자를 배출하겠다는 장기적 목표를 밝혔는데 왜 30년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노벨 시차 때문이에요. 노벨 시차는 노벨상을 받게 된 핵심 업적이 나온 시점부터 실제 수상까지 걸린 시간 간격을 뜻하는데 올해 노벨 물리학상은 수상자들의 핵심 업적이 1984년에서 85년에 나왔으니 노벨 시차가 40년이 넘습니다. 화학상은 22년에서 26년, 생리의학상은 24년에서 30년 이상 숙성된 것들이었죠. 올해 수상자들의 노벨 시차, 짧게는 14년, 길게는 36년 정도, 핵심 업적 대부분이 2000년 이전의 연구임을 감안하면 노벨 과학상 현재 과학자가 아니라 과거의 과학자가 받은 셈이에요. 라이 총통은 333 노벨 프로젝트를 통해 2025년 현재를 살아가며 미래에 과거의 과학자가 될 신진 과학자들을 뒤에서 밀어주고 2055년을 살아가는 지금의 과학자가 노벨 과학상을 수상하는 소식을 기대하고 있는 건데 앞으로 30년 안에 리웬저 박사의 뒤를 이어 노벨 과학상을 거머쥘 주인공은 누굴지 궁금하네요. 인공지능 AI 시대 타이완 약물 남용 퇴치학회가 AI 기술을 활용한 마약류 예방과 피해자 보호에 대한 학술 실무 교류를 강화하기 위해 지난 7일 문화대학교에서 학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정민첸 법무부 장관, 양수룽 중정대학교 범죄연구센터 주임 등 귀빈들의 축사로 시작된 이날 세미나에서는 인공지능 AI, 마약류 예방, 범죄 피해자 보호 제도 등 세 가지 주제를 중심으로 논문 발표와 종합 토론이 진행되었고 특히 독일 튀빙겐 대학교의 제니퍼 글라페 교수는 독일 피해자 보호 제도의 현재와 미래를 주제로 발표하고 국내 제도 개선 방향을 제시했어요. 타이완 약물 남용 퇴치학회 이사장 마야오중은 학회는 2015년 설립 이래 법률, 공중보건, 심리, 교정 등 다양한 전문 분야를 결합해 과학적 증거 기반의 마약류 예방 정책을 제안해 왔다면서 이번 세미나를 통해 다양한 전문 분야 간 협력을 심화하고 정부의 마약 예방 및 피해자 보호 정책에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학회는 앞으로도 마약류 예방 정책 발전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기울이며 연말에 정책 검토 보고서를 발표하여 학술과 실무의 결합을 통해 더욱 포괄적인 마약류 예방 체계를 추진하고 정책 이행과 제도 개선을 촉진할 계획이라고 했는데 마야중 이사장님의 말 직접 들어보시죠.
学会自2015年成立以来，结合法律、公共卫生、心理及矫正等多元专业，致力于推动科学实证的毒品防治与政策建议。期盼由本次研讨会深化跨领域合作，为政府的毒品与被害人保护政策提出具体建议。未来学会将持续关注毒品政策的发展，并于年终提出政策体检报告。期待透过学术与实务的结合，推动更周延的毒品防治体系，促进政策落实与制度的精进。
첨단 기술과 약물 남용 근절, 피해자 보호가 함께하는 시대. 인공지능 AI는 범죄 예방의 새로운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세미나는 타이완 사회가 마약류 문제와 피해자 보호 제도에 대해 더 뚜렷하고 보다 따뜻한 접근을 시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자리였는데요. 학술과 실무가 만나는 접점에서 정책의 방향성과 실행력을 함께 고민하는 움직임이 앞으로 더욱 확산되길 기대해 봅니다. 포르모사 링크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청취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